제가 사역을 시작을 하고 목회 현장에서 조금 적응하기 어렵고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인간관계입니다. 특히 사역을 옮기는 시즌을 겪게 되면 참 그 인간관계가 쉽지 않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사역을 하는 기간 동안 정말 최선을 다하여 섬겼지만 사임 후에 오히려 그 관계가 깨어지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사역하는 기간 동안에 무엇인가 굉장히 긴장감을 가지고 관계를 맺어왔던 그 관계가 오히려 사임 후에는 조금 더 끈끈한 관계로 맺어지는 그러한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의 관계뿐만이 아닙니다. 사람은 태어나서 죽기 전까지 끊임없이 다양한 관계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흔히 인간을 사회적 동물이라고 합니다. 사회적 동물이라는 뜻은 개인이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과 끊임없이 관계를 맺으며 존재한다라는 입장을 인간에게 이르는 용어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TV 프로그램 중에 나는 자연인이다 라는 프로그램이 있죠. 거기에 나오는 분들과 같이 스스로 인간관계를 끊고 산속으로 들어가지 않는 이상 모든 사람은 사회관계 가운데 그 안에서 다양한 인간관계를 통해 또한 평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제가 아무런 연고도 없는 이 부산까지 사역을 위해서 내려올 수 있었던 이유도 하나님의 귀한 만남을 통한 인간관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제가 이곳까지 사역을 하기 위해 오는 일은 아마도 없었을 것입니다. 참 제가 담임 목사님을 또 존경하고 섬기고 있지만 그 가운데 또 본받고자 하는 것은 참 관계를 소중히 여기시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 죄송스러운 부분이지만 제가 서울에서 사역을 그만두고 항상 담임 목사님께서 먼저 저에게 연락을 하셔서 잘 지내고 있는지, 뭐 특별한 일은 없는지 이렇게 여쭤봐 주시고 그 관계를 유지해 나가 주셨습니다. 저는 특별히 오늘 말씀 제목을 진정한 성도의 교제라고 잡았습니다. 그 이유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오네시보로와 바울의 관계가 진정한 성도의 교제가 있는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 배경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여전히 로마의 차가운 지하 감옥에서 나날이 쇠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말씀드렸듯이 디모데후서는 바울의 유언과도 같은 편지입니다. 이 편지를 끝으로 바울은 차가운 지하 감옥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 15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현재 처한 상황에 대해 서술하고 있는데요. 참 마음이 아픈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 15절 말씀입니다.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아멘. 바울은 아시아에서 있던 일을 디모데에게 전합니다. 아시아에서 바울 자신과 함께했던 모든 사람이 자신을 버리고 떠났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일을 디모데 또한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아시아에서 모든 사람이 바울을 버린 일이 무엇일까? 일반적으로 로마 제국 당시 아시아는 미시아와 라디아와 그리고 카리아, 브리기아의 대부분 해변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여러 섬들을 포함합니다. 로마 제국의 동쪽 영향을 가르치는데요. 제가 지도를 좀 준비했는데 한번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입니다. 지도가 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텐데, 자, 지중해 위에 보면 빨간 점이 하나 있죠. 그 빨간 점이 바로 에베소입니다. 여러분, 이 디모데가 사역하고 있는 곳이 어디죠? 바로 에베소입니다. 즉, 이 아시아에서 배반을 당했던 일이 어디에서 일어난 일입니까? 바로 에베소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참 가슴 아픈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에베소가 어떠한 곳입니까? 바울이 제3차 전도 여행 때에 자그마치 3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 에베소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서 그곳의 성도들과 교제하며 정말 전심전력으로 함께 동역했던 곳이 바로 이 에베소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함께 동역하고 관계를 맺었던 에베소 사람들이, 아시아에 있는 사람들이 바울을 배신하고 모두 떠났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 성도들이 그러한 결정을 하게 되었는가? 정확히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두 가지의 경우로 추측을 합니다. 첫 번째는 바울이 체포되었을 당시에 로마에 거주하고 있던 아시아의 그리스도인들이 바울에 대한 원조를 거부했을 것이다 라는 의견이고요. 두 번째는 바울이 재판을 받을 당시에 법정 증인이 되는 것을 거절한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다만 본문에 등장하는 부겔로와 허모니게를 명확하게 언급함으로 인해서 이 둘이 배신을 주동하고 바울에게 수치스러운 일을 자행했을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지금 바울의 심정이 어떠할까요? 정말 전심으로 아끼며 복음 안에서 교제하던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자신을 배신하고 떠나버린다. 정말 상상조차 하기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먼저 이 부겔로와 허모니게를 보면서 우리가 특별히 교회 안에서 교훈 삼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교회를 반대하는 위치에 서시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반대의 이유는 이유 없는 비난과 교회의 분란을 일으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참 말씀드리기 조심스러운 부분이지만 분쟁이 있는 교회에서 지난 3년 동안 사역을 경험했습니다. 그 사역 기간 가운데 참 가슴이 아픈 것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다음 세대 아이들입니다. 특히 청소년들과 청년들인데요. 여러분, 총회 헌법상 만 14세 이상 세례교인은 교회 공동의회에 참여할 수 있고 투표권이 있습니다. 따라서 임직식 우리가 투표를 할 때 만으로 14세 중학교 2학년 이상 세례교인은 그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공동의회를 하다 보니 청소년들과 또 청년들이 그 공동의회에 참석을 하게 되죠. 여러분, 그 공동회 가운데 정말 서로를 향하여서 담지 못하는 말들과 정말 그 칼날보다 더 날카로운 비판과 또한 서로를 향한 그 모습을 다음 세대 아이들이 고스란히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가? 그 일이 아무리 잘 해결되고 마무리가 된다 할지라도 교회가 다시 하나 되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 결국 두 개 혹은 세 개로 교회가 쪼개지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모양이라도 교회를 대적하는 편에 서지 않기를 권면하여 드립니다. 교회에 의견이 있다면 그 의견을 수렴하여서 공정하게 처리하는 적법한 절차가 있습니다. 그러한 절차에 따라 하나씩 풀어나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당회가 있고 제직회가 있고 공동의회가 있는 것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것은 당회를 비롯하여 교회 안에 모든 성도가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충성되이 섬기며 사랑하며 봉사하는 교회로 세워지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 부곡교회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와 같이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바울을 배신하고 떠났을 때에 단 한 사람, 바울을 끝까지 돌아보며 섬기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누구입니까? 바로 오네시보로입니다. 오늘 본문 16절부터 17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아멘. 여기서 먼저 바울이 이 오네시보로를 언급한 이유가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을 배신한 자들과 대조적으로 자신을 섬기고 있는 인물에 대하여서 부각시키기 위함입니다. 또한 두 번째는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교훈을 위한 목적으로 이 오네시보로를 언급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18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즉 바울이 언급하고 있는 이 오네시보로를 디모데 역시 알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오네시보로의 충성과 섬김과 헌신을 보고 디모데 또한 그러한 충성과 섬김과 헌신을 본받아 자기를 섬기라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복음을 위한 고난을 감수하라라는 것입니다. 당시 오네시보로의 행동을 보면 자칫 감옥에 갇힐 수 있는 그러한 행동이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뒤에 자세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오네시보로를 보고 바울이 디모데에게 교훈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이 오네시보로는 자신의 믿음과 신앙, 또한 그것을 지키고 또 그것을 담대하게 나아가는 그 일에 있어서 전혀 꺼리낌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이 오네시보로를 통해서 한 가지 깨닫기 원하는 영적인 교훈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교회 안에 진정한 믿음의 어른, 즉 믿음의 선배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오네시보로가 보인 행동은 단순히 바울을 향한 충성심만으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에 소개된 오네시보로는 믿음 위에 든든히 세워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바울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즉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교회 안에서 봉사를 많이 한 사람입니다.
굳이 오늘날로 비교를 하면 교회 안에 중직의 역할을 담당했던 사람이 바로 이 오네시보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흥하며 성장하는 교회의 가장 큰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교회 안에 믿음의 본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조금 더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clears throat> 교회 안에 있는 중직분들이 전심으로 교회를 사랑하고 충성되이 섬기며 봉사하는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한다라는 것입니다. 단적인 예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섬겼던 교회들 가운데 가장 규모가 컸던 교회가 교세가 한 2,500명 정도 되는 교회입니다. 그 당시 제가 그 교회에서 중등부를 담당했는데요. 그 중등부를 담당할 때에 그 중등부를 섬기는 교사 선생님이 28분이 계셨습니다. 단순히 단적인 예입니다. 그 28명의 교사 가운데 청년교사가 몇 명일까요? 청년교사가 단 3명밖에 없었습니다. 20대 초반의 청년 교사들이 주로 찬양팀을 지도하면서 3명이 있었고, 나머지 25분은 전부 다 교회의 중직들이었습니다. 전부 다라고 표현하긴 그렇지만 그 25명 중에 중직자의 비율이 15명 이상이었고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중등부 한 부서만 10년 이상 근속하신 분들이 대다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떠한 교역자가 올지라도 그 교역자 중심으로 사역을 함께 섬기는 것이 굉장히 잘 훈련된 교회입니다. 척하면 척이라는 표현이 있죠. 정말 톱니바퀴가 서로 맞아 돌아가듯이 각자의 자리에서 섬기는 그 모습이 정말 은혜가 됐습니다. 오히려 교사 선생님들이 섬기는 그 모습을 보고 지도 교역자인 저 역시도 도전을 받을 정도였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10년 이상 근속을 하시는 교사분들이 많다 보니까 <clears throat> 자연스럽게 새로운 교사분들이 들어오게 되면 그 모습을 보고 자연스럽게 중등부 안에서 어떠한 위치에서 어떻게 사역을 감당해야 하는가를 보고 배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선순환이 잘 되다 보니까 여러분, 그러한 교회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자연스럽게 부흥하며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의 상황을 보면 중심 허리가 부실합니다. 30, 40대 분들이 많이 없죠. 근데 이것은 저희 교회뿐만 아니라 지금 모든 한국 교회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입니다. 상당수의 교회들이 이 중심적인 허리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교회 안에 많이 없습니다. 제가 함께 비전을 품고 나누고 싶은 말씀은 지금 교회 안에서 중직을 맡고 봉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오네시보로와 같이 믿음과 섬김의 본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러한 중직들이 온전히 교회 안에 세워질 때에 그 중직들을 통하여 또한 새로운 일꾼들이 세워지고 그 믿음의 선배들의 섬김과 봉사와 헌신의 본을 받아서 그 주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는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본다면 우리 교회는 은혜가 넘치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정말 중직 한 분 한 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헌신하며 봉사하는 교회입니다. 정말 우리 장로님부터 시작하여서 우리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정말 필요한 곳곳에 헌신하며 또한 봉사하는 그 모습을 우리 이제 30, 40대 되시는 우리 집사님들이 함께 보며 또한 배우며 자라고 성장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날이 갈수록 더욱더 든든히 세워지며 부흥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소리가 전혀 안 나와서 지금 굉장히 당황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끝으로 이 오네시보로가 보인 성도의 교제의 모습에 대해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 16절과 17절 말씀입니다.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아멘. 여러분, 바울과 함께 동역하며 교제하였던 사람들이 모두 바울을 버렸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한 사람 오네시보로는 바울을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바울에게 행한 일이 무엇입니까? 먼저는 바울을 자주 격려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격려는 말뿐만 아니라 물질적인 도움을 포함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옥에 갇혔을 때에 그러한 상황과 상관없이 바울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계속하여 바울을 찾아와 만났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은 오늘날 교도소에 면회를 가는 것과 같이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면회 신청을 하면 그냥 자유롭게 면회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죠. 바울은 지금 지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당시 지하 감옥에 갇히는 사람들은 중죄인들입니다. 즉, 이 로마 제국에서 특별히 중죄인으로서 관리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면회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바울이 갇힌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 로마가 박해를 가하고 있는 그리스도교의 복음을 전파했기 때문에 바울이 갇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 오네시보로가 바울을 만난다? 그것은 곧 무엇입니까? 로마 제국의 요주의 인물로 낙인이 찍혀서 정확히 말하면 오네시보로를 언제든 잡아서 옥에 가두어도 전혀 이상이 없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바울을 배신한 자들이 로마의 이러한 박해가 두려워서 바울을 배신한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네시보로는 이러한 모든 상황을 감수하고라도 바울을 찾아가 만나기를 힘썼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오네시보로의 이러한 행동은 자신의 생명을 담보로 위험을 무릅쓰고 바울을 섬겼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바울이 어찌 감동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성경에 특별히 이 오네시보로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오네시보로의 섬김과 헌신과 봉사를 우리 또한 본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성도의 교제가 세상 사람들의 교제와 다른 이유가 <clears throat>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교제는 언제든 쉽게 깨어집니다. 자신의 이익에 따라 어제의 적이 오늘의 동료가 될 수 있고 오늘의 동료가 내일의 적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세상 속의 교제는 늘 긴장의 연속이죠. 왜냐하면 그 약점을 보이면 그 약점을 집요하게 파고들고 또 그 약점으로 인하여서 그 교제와 관계가 쉽게 깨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성도의 교제는 어떠합니까? 오히려 상대방의 약점이 기도 제목이 됩니다. 그 상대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며 자신이 섬길 수 있는 상황 가운데서 최선을 다하여 그를 돕고자 합니다. 최근에 저와 이제 친구가 돼 있는 페이스북에 한 목사님께서 모금 운동을 하셨습니다. 그 모금 운동의 내용이 어떠한 것이었냐면 시각장애를 갖고 있는 전도사님이신데 장애가 있다 보니까 사역지를 구하는 것이 정말 녹록치 않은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제 등록금을 마련하는 부분에서도 쉽지 않겠죠. 그래서 그 등록금 목표치를 정해놓고 십시일반 1,000원이든 5,000원이든 마음이 감동이 되신 분들은 함께 동참했으면 좋겠다. 여러분, 금세 그 목표치에 가까운 돈이 마련이 되었습니다. 아마 부족한 금액도 금방 채워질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의 교제는 무엇입니까? 자신의 것을 희생하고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내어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 또한 나타낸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성도의 교제에는 자신의 희생이 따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희생에는 상처가 없고 서운함이 없고 바라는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는 과정이 참 쉽지 않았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막 설교가 술술술술 써내려가면 정말 아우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겠는데, 참 이 설교 한 편 한 편 써내려가는 것이 너무나도 쉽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이러한 감동을 주셨습니다. 참 가끔 이러한 감동은 좀 안 받았으면 하는 감동인데, 너는 잘하고 있니? 제가 제일 두려워하는 감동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그 가슴 깊은 곳에서 치시더라고요. 너는 잘하고 있니? 너는 그 성도의 교제 얼마나 잘하고 있니? 제가 참 찔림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준비하고 나누면서 저 역시도 다시 한번 제 마음을 다잡고 또 저의 사역의 연약한 부분을 돌아보면서 또 바라는 것은 또 그러한 부분을 또 빚으시고 세워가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 사역을 감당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부곡교회 안에 진정한 성도의 교제가 가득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의 약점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서로의 약점을 보듬어가며 함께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성장해 나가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으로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의 헌신과 희생과 수고를 하나님께서는 아시고 기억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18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헌신과 희생과 수고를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그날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상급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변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성도가 있다면 그 성도를 돕는 일에 열심을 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고 갚아주실 것이며 또한 그 진정한 성도의 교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하심과 채우심을 경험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정말 우리 안에 진정한 자기 희생을 통해 진정한 성도의 교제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여 주시고, 또한 그러한 진정한 성도의 교제를 통하여 함께 위로받고 또 서로 격려하며 서로 보듬어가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세워나가는 우리 부곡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